저 청주 팀 포세이돈에서 훈련 중이고 합의 마이너스 95 우승 한번 하고 오송에서 온 고등학교 3학년 차민규입니다. 관장님이 김보현 선수님이고 이제 홍정완 선수님 계시고 이현준 선수, 전재현 선수, 이용빈 선수 또 많이 또 계십니다. 합의 시절에 더함에서 남일이 형 만나게 됐는데 그때 탑롤러였는데 제가 마탑을 계속 따였어요. 복수 리벤지 하려고 이 갈고 왔습니다.
더함 레슬링하고 여기 옥상파워 왔다 갔다 하면서 훈련하고 있는 1레벨에서는 제일 센 김남일이라고 합니다. 거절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받아줬습니다. 스코어는 5대 0입니다.
안녕하세요. 옥상 팔씨름 훈련소의 이문순입니다. 네, 오늘도 1대1 매치로 찾아뵙게 되었고요. 두 입문자가 6개월 동안 열심히 훈련을 하고 차민기님께서 오늘 리벤지 가능할 것 같다고 신청해 주셨어요. 오늘 리벤지 가능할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누군가요?
주심 시몬키입니다. 처음 심판 봐서 좀 잘 못 볼 수도 있긴 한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보겠습니다.
아, 맞아요. 누구나 처음 또 경험이 중요하고 또 있어야 되니까 많이 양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부심 사이타마입니다.
아, 좋아요. 살짝만, 살짝만. 오케이. Go!
오, 뭐야!
좋아요. Go!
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Flexion, flexion. Go!
오케이, 따다, 오케이! 와!
오케이. Go!
오케이!
오케이. Go!
오, 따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피, 피, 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역전 가자, 역전 가자!
따려고 했는데 사이드로 그냥 하다가 따였어.
일단 그래도 2대 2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Go!
오케이!
Go!
스텝 바로.
아, 스텝 바로. Go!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No pin. 아직, 아직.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핀.
엄청 많이 세져가지고 좀 놀라기도 했지만 좀 그만큼 좀 열심히 했구나라는 거를 좀 알았고 저도 좀 그 자세를 좀 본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6개월 동안의 훈련이 성과가 이렇게 잘 돼서 기분이 좋고요. 다음에 이제 레벨 2 한번 노려보러 오겠습니다.
오.